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패션파워 트위키 플리츠입니다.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요, 봄, 가을에 딱 입기 좋은 긴팔 플리츠 원피스 두 종류를 소개하려고 해요. 긴팔 플리츠 원피스도 주제가 맞긴 한데요. 밑단에 이렇게 오버스럽게 제가 다음으로 보여드릴 원피스는 더 심합니다. 이렇게 공주풍, 빅 사이즈 원피스를 좀 약간 공주풍으로 입고 싶으신 우리 엄마와 그리고 아가씨들에게 요 긴팔의 플리츠 원피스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긴급 수배를 해봤습니다. 저희가 이 제품을 올리고 나니까 가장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 하나가 벨트 세트냐? 벨트 세트가 맞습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게 그렇게 막 고급스러운 건 아닌데 그래도 꽤 할만해요. 요 벨트만도 사실상 요거 어디 남대문이나 동대문이나 가시면은 최하 10,000원 받습니다. <laughs> 제가 요즘은 아마 가격이 더 올랐을 텐데 코로나 이전에도 제가 좀 벨트 좀 같이 팔아보고 싶어서 이렇게 물어보면은 좀 최하 10,000원 이상 하더라고요. 이렇게 벨트 세트고요. 이 세트도 요것도 이렇게 조절이 돼요. 요거는 제가 지금 좀 많이 가늘게 한 편이고요. 거의 이 끝까지 벨트 하실 수 있어서 허리 40인치 넘어가셔도 요 벨트 하실 수 있다는 점, 요 고리로 조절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 제가 보여드리는 컬러는 약간 상아빛 나는 약간 골드 베이지 색상인데 요거 색상 너무 이쁘고요. 색상이 전체적으로 다 이뻐요. 그리고 세로 골지 주름이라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요. 일반 폴리 재질 맞는데 좀 원단이 좀 까실거려서 봄, 가을에도 입기 좋아요. 그리고 소매 전혀 짧지 않죠. 요 마네킹이 소매가 되게 긴 편인데 요 복숭아뼈 정도, 복숭아뼈 좀 보이는 아주 편안하고 긴 기장이고요. 요게 키 170을 기준으로 보셨을 때도 무릎 밑으로 한참 내려와요. 무릎이 여기 있거든요. 무릎이 요 가로주름 바로 위에 있는데요. 요거 아마 요 키 170 기준으로 보셔도 종아리를 반 이상은 가리는 것 같고, 보통 저희 엄마들이 한 110cm 이상은 넘어가는 그런 기장의 원피스 좋아하시거든요. 아마 누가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누가 입어도 편안한 그런 기장의 플리츠 원피스고요. 제가 입으면 거의 발목 가까이 오는 기장인데 저도 이걸 좀 드레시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는 좀 마른 편이어서 저 한 44 사이즈니까 저는 이렇게 허리 졸라주는 디자인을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저는 근데 이게 옷이 세로 주름 원피스여도 벨트 세트로 안 돼 있는 제품이 대부분인데 이런 거는 이렇게 벨트가 세트로 돼 있는 같은 원단으로 된 허리끈이 있는 정도는 많았는데 이렇게 별도의 벨트가 딸려오는 제품은 잘 없어서 저는 이 벨트를 제가 갖고 있는 요런 제가 진짜 맨날 입는 요 세로 주름 원피스 요런 데다가도 맨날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허리를 한 번 더 조여주면 훨씬 더 날씬해 보이거든요. 그래서 벨트 매니아인 저로서는 요 진주 벨트 달린 요 제품 너무 좋습니다. 다음으로 소개해드리는 러플 달린 긴팔 원피스, 봄가을에 아주 아주 입기 좋은 그런 아이고요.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컬러는 약간 연밤색인데요. 많이 진하지는 않고 많이 연하지도 않고요. 딱 그 중간 톤의 브라운 컬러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캉캉캉캉 너무 예쁜 요 캉캉 스타일이 저희 그 플리츠 원피스로 소개되면은 은근히 굉장히 잘 팔리는 디자인이에요. 저도 되게 좋아하고요. 이미 품절돼서 못 구하는 캉캉 드레스가 엄청 많은데 너무 아쉬운데 저는 요게 좀 길어서 지금 좀 고민 중이에요. 좀 키가 크신 분들 너무 부럽습니다. 이렇게 제가 입으면은 정말 그 맥시롱 원피스 입은 기장 나올 것 같아서 저는 좀 약간 고민 중인데 키가 한 160 이상 되시는 분들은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저는 키가 155라서 이거 좀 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좀 마른 스타일이라서 제가 한 정 5 사이즈만 됐어도 이게 좀 이렇게 좀 볼륨감이 딱 있을 텐데 제가 입으면은 옷이 뚝 떨어져서 더 길어져요. 그래서 저는 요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스타일 자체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. 요 캉캉 때문에 아우터를 입으시는 게 조금 불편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숏, 이렇게 짧은 볼레로 타입 아니면 짧은 가디건 한 60cm 이하의 짧은 가디건을 곁들이시는 거를 권해드리고요. 요 위에다가 그냥 조끼 짧은 거 밍크 조끼 입어도 좀 약간 좀 덜 추운 겨울이나 겨울 낮에, 그리고 그냥 늦가을 그 밍크 조끼 늦가을에도 입으시잖아요. 그때 입으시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드레시하면서도 트위키만의 개성이 묻어나는 플리츠 원피스, 롱 플리츠 원피스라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롱 긴 소매에 봄, 가을 입기 좋은 플리츠 원피스 한번 더 입혀볼게요. 네, 2022년 봄 신상으로 나온 제품인데요. 색종이 원단 시리즈예요. 이렇게 막 색종이 막 축포를 휘날리는 듯한 이런 색동 나염의 긴팔 기본 스타일. 저 지금 계속 세 번째도 긴팔에 데일리 룩으로 입기 좋은 긴팔 원피스, 긴팔 플리츠 원피스만 3개째 보여드리고 있어요. 요거 블랙도 있는데 제가 아이보리색으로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블랙이 확실히 더 잘 팔리긴 해요. 저희 손님들이 대부분 이제 77 사이즈 이상 입으시는 손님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덜 뚱뚱해 보이는 블랙 컬러가 참 많이 팔리는데요. 이 제품의 경우는 아이보리 컬러가 있어요. 근데 이 원단으로 된 시리즈 에이프런 디자인이랑 또 몇 가지가 있는데, 한 두세 가지 있는데 아이보리색이 남아있는 디자인이 이 기본 디자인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이보리 보여드리려면 이 기본 스타일 긴팔 원피스 요거밖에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아이보리색으로 보여드리는데요. 요거 긴팔인데 아이보리라 이거를 언제 입어야 되나. 봄, 가을에 입으시면 딱 이쁘고요. 그리고 이거 겨울에 입으셔도 됩니다. 안에다가 그냥 하얀색, 아이보리색, 히트텍이나 쫙 달라붙는 쫄티 입으시고 그 겉에다 입으시면은 겨울에 입어도 약간 크리스마스 파티 할 때 입으셔도 될 것 같고요. 겨울 파티, 연말 모임, 엄마들 연말 모임, 개 모임, 동창회 이런 거 많으시잖아요. 그때 이거를 딱 입어주세요. 진짜 연말 파티랑 분위기가 너무너무 잘 어울립니다. 블랙도 괜찮고요. 요 아이보리색도 겨울 연말 파티 송년회 때 입으셔도 너무 이쁩니다. 요거 있으면 입을 일 진짜 많으실 것 같아요. 친구, 애기 돌잔치 막 이런 거, 동창회, 개 모임. <laughs> 저는 개를 진짜 싫어하는데 개 모임 얘기를 많이 하네요. 네. 그런데 갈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기본 스타일이라서요. 스타일 자체는 많이 튀지 않는데 보시다시피 원단 자체가 엄청 튑니다. 네, 튀는 거 좋아하시는 분, 네, 내가 어딜 가든 내가 제일 예뻐야 된다고 생각하시면은 요 정도 입어주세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3개의 긴팔 플리츠 원피스 다 예쁩니다. 아래에다 제가 링크 걸어둘게요. 그리고 저희 모든 제품은 네이버에서 트위키 검색하시면 예쁜 옷이 잔뜩 나옵니다. 감사합니다.